859회차 대비 858회 당첨번호 결과 분석입니다. 18주차 빈도수 및 번호입니다. 여기서 무려 당첨번호 5개가 포함되었습니다. 72주차 빈도수 및 번호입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패턴 분석 및 당첨번호 출현 횟수를 보겠습니다. 패턴대 번호는 11031 스타일이고 비너스이기에서 1회 중복됐고 총 패턴 중복 출연수는 3회입니다. 당첨번호 출연 횟수는 동행로또 내에서는 처음입니다. 로또 전체에서도 처음입니다. 로또 전체에서 이번 패턴의 출연 횟수는 총 5회입니다. 각 회차는 화면과 같습니다. 합계가 170 안팎입니다. 다음 패턴 분석입니다. 다음 회차 패턴 예상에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빈도 분포 화면입니다. 분포된 차트를 보고 다음에 나올 만한 범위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번호별 번호주기 차트입니다. 이번 858회차 당첨번호는 주기 위치가 끝단에 3개나 몰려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상단 범위에서 한두 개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하고 보시는 화면 6번 행에서 12번 행 사이의 범위도 고려해 볼 만한 지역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18주간 미출현 번호 리스트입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주기 분포입니다. 전회차 대비 펼쳐졌던 형태에서 저점 응축돼가는 모양입니다. 당첨번호 출현 주기 및 이월수 현황입니다. 좌에서 우로 이동하는 장주기 번호는 오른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하나 계속해서 왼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양상입니다. 4번과 5번대 지역으로 출몰하거나 낮은 주기로 성으로 대체돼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화면은 총합주기 분석입니다. 출수합이 다시 높게 나왔습니다. 출수합 그래프를 보면 모양이 크게 벌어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알맞는 형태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주기 그래프를 보면 이동폭이 작은 편입니다. 세 번째 총합주기 그래프를 보면 움직임이 역동적입니다. 중간에 부드럽게 한번 걸칠 것으로 예상했으나 오른쪽으로 많이 이동한 편입니다. 출수 총합 그래프로 판단해보면 직진해서 조금 더 나가는 모양이 아니면 다시 되돌아오는 형태일 것입니다. 다음은 델타 분석 차트입니다. 이번 858회차 당첨번호 델타 합은 34로 30번대 균형이 4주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조만간 깨질 것으로 보입니다.
번호 단위별 델타 변화입니다. 첫 번째 번호와 두 번째 번호 간 간격 변화입니다. 세 번째 번호와 네 번째 번호 간 간격 변화입니다. 다섯 번째 번호와 여섯 번째 번호 간 간격 변화입니다. 델타값 변화는 지금 당첨 번호를 기준으로 앞으로 나올 옆 번호와의 간격을 고려하는 데 사용해 볼 만합니다. 본 자료를 참고하시어 번호 선택의 수월함과 명쾌함이 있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